Cause life is for living.
맞아. 다음에 한번 물어봐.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와, 진짜 시원해.
제일 좋아하는
어, 맞아. 다음에 한번 물어봐요.
그런 게 좀 궁금해.
왠지 모르겠는데 많이 자르면은 맛없어지는 맛.
아,
아, 사고가 엄청 크게 나가지고 날라갔대요.
음.
그래서 일 년 동안 입원했다고. 그다음부터 오토바이 끊었다는데.
그래. 오토바이 위험하다니까.
맞아.
물론 안전하게 타는 분도 많지만 대부분 안전하게 하시는데, 예, 할리 이런 거 타시는데 그나마 약간 유튜브 노리고 액션 크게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무슨 소리예요?
근데 그 장면 나오나 안 나오나 둘이 지켜보겠어. 하시는 방법 없나?
이렇게 완전 사십오 도를 찍는 것 같아요.
나 사실 제 저거 배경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집까지 데려다주는 그 비용인 거예요?
거기 시작해가지고 차를 우리 집에 갖다 놓고.
윤기 봐.
행동들이 좀. 근데 저희가 들어보니까.
나 찍어줘. 이거 하지 말고 찍어줘, 나.
뭔 맛이지?
아, 너무 맛있다.
그래서? 어?
이거 맛있다.
좀 많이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좀 맛있는데? 완전 맛있는데?
이거 한 번 더 먹자.
응. 구매 안 돼, 이거? 응? 구매 안 돼? 너무 맛있는데?
세 개만 드릴게요.
가운데다 놔둬.
이거 밑에 있는 무랑 같이 드시면 돼요.
음, 맛있겠다.
근데 이거 술이에요?
이거 알코올이에요?
술이에요, 술.
아, 진짜.
마시지 마. 너 마시면 안 되겠다. 너 취한 거 같아. <laughs> 아, 진짜 웃겨.
미친, 미친 거 같아, 취한 거 같아.
응? 미친 듯. 야, 이거 맛있겠다. 참치.
맛있게 드세요.
음.
응? 잘 조금 먹어.
아, 나 행복하잖아.
재밌겠다.
아, 나 점심에 돈까스 먹었는데. 나 그냥 일본에 살아야 되나 봐.
일본 언제 가? 짜증나.
응.
응? 아, 일본 가.
음.
이거 되게 맛 특이한데, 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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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알아?
어?
너 알아?
뭘?
어떻게 올라가는지? <laughs> 깨고, 깨고 가면 되는 건가? 아, 너무 웃겨, 진짜. 강원도 미역국밥. 미쳤다, 진짜. 어, 감사합니다. 제 콘텐츠가 풍성해지고 있어요. 드립.
드립?
더치커피는 따로.
더치 없, 아, 없죠.
핸드드립 마시는.
그 아이스는 안 영업하시는 분. 어, 스티커. 아, 맞아. 그래, 나 이거를 어디서 그림을 봤나 했더니 인스타에서 본 것 같아.
음.
이거를.
아.
아, 그래서 지금.
와, 진짜 시원해.
그쵸? 애기야, 뭘 던지는 거야? 몰고 다녀. 피리소년, 피리소년. <laughs> 아, 진짜. 인사해요. 내 브이로그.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분위기가 진짜 좋네요. 이분. 그냥 이렇게 먹.
제가 제가
진짜 맛있다. 못 봐. 너는 내가 취소하는 거 알아. 취소하기만 해.
아니 그 뭐지? 다른 데가 통제를 많이 해서
사랑꾼들.
안녕하세요, 김진아입니다.
이거 올려 올려.
다 됐네?
잠시만, 내가, 내가 그거 해줄게.
당연하지.
부메랑 해줄게.
그래. 한다. 해? 어, 어디로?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이렇게 돌려. 어, 그렇게.
이렇게? 그냥 해봐. 연습하자.
제,
하나, 둘, 셋.
다음에 안 돼, 다음에 안 돼. 진아, 아직도 인스타에?
어, 나 멘트고민 알지?
진아야, 음식이 나왔는데.
나 멘트고민. 기다려, 기다려.
합쳐서 백지랑 뭐 합친다고 하지 않았어?
아, 이름 민혁? 진혁? 응?
칼 같네. 맞아, 생각해봤네.
그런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별명 혼밥됐거든?
<laughs> 그래? 내가 운전할 때 자가지고 그냥 혼자 어떻게 부를 건데? 어, 불 좀 태워봤네?
좀 해봐.
불어, 불어. 너 이제 담배 피우면 안 돼. 다들 거울을 보거라.